오늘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는 박해가 시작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그런 박해를 하필 이 시점에 주셨을까? 가장 뜨거운 시점에, 가장 폭발적인 부흥, 절정에 이르는 그 시점에 찬물 끼얹듯이 박해가 시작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 하나님 이때입니까? 왜 하필 하나님 이런 때에 예루살렘 교회에 이런 박해를 시작하게 하셔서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막으십니까? 그 박해의 중심에 사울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교회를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성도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서 가두고 죽이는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어요. 사울이 잘못된 믿음으로 교회를 짓밟고 성도들을 핍박했지만 이제 그가 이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변화됐을 때 이제는 그가 해를 끼치는 자가 아니라 교회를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죽기까지 충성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땅끝까지 세계 열방을 향해서 이방 땅을 향해서 복음을 전했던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열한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님이 친히 부탁하신 거예요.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이 가장 바라고 원하시는 일입니다. 올라가시기 전에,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하신 말씀이 있어요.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루살렘 교회가 움직이지 않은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와 사도와 제자들과 성도들이 주님의 부탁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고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게 되니까 교회를 흩으심으로, 박해를 주심으로 복음이 전하게 되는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이죠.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특별히 여러분들이 우리 충주 각 지역에서 복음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